안녕하세요. 주식을 찬양하는 남자 주찬양입니다. 오늘은 HLB그룹의 무상증자 발표와 함께 특별 배당금 관련된 내용까지 나와주면서 HLB 시간 내에서 주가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HLB 가지고 있으면 대략적으로 5% 해당하는 금액에 대해서 특별 배당금으로 지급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터졌는데요. 여러분들이 100만원어치 HLB를 가지고 있으면 현금 5만원을 회사 측에서 주는 초대박 호재가 지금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HLB 주가는 살짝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왜냐면 시간 외에 터져서 아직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FDA 국장이 한국의 신약 항암제는 난리가 났다라는 빠른 조기 승인에 대한 암시까지 현재 나와주고 있어서 이런 식으로 암이라든지 난치성 치료제 개발 발표 계획까지 나와주면서 임상 3상까지 나오면서 HLB가 지금 폭등 나오기 직전이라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펩타이드 관련된 대규모 판권 계약까지 유럽과 중국, 미국에서 임박하면서 HLB는 돈잔치 할 일만 남았다는 건데요. 이러한 내용들 지금 시청해주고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전반적으로 알아볼 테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HLB 신약 비만 치료제가 발표가 됐고 뉴욕 언론이 비만 치료제 관련된 효능에 집중하고 있고 FDA 역시 해당 내용을 집중적으로 보고 있다는 내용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FDA 국장이 퇴임하면서 한국 신약 항암제의 빠른 승인에 대한 암시하는 말까지 발표를 했는데요. 게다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카이스트와 바이오로 관련된 기술 개발 계획을 발표했는데 여기서 신약 항암제라고 난치성 치료제 개발 관련해서 1월쯤 공시 발표가 있다라는 내용까지 현재 터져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한 2주 뒤에 신약 개발 관련된 임상이 또 하나 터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차트만 봐도 7만원 선 지지선을 잘 지켜주고 있으면서 세력들의 본격적인 매집이 1차, 2차, 3차가 있었고 일주일 전에 이미 매집이 끝났고 조만간에 HLB 관련 호재로 9만원, 10만원까지 충분히 끌어올려 줄 수 있고 그 분수령이 연내 FDA 승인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 정부가 FDA 신약 항암제 관련된 빠른 승인까지 직접 지시하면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2025년 바이오라는 헬스케어 분야의 인수합병이 활발하게 될 거고 FDA 측은 트럼프의 지시에 의해서 신약 항암제 관련된 빠른 승인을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해외 언론들이 지금 떠들고 있기 때문에 신약 항암제의 승인의 가장 큰 수혜는 누가 보겠습니까?
바로 HLB가 온전하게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현재 시점에서 HLB가 조금 더 빠르게 승인이 나오고 조금 더 빠르게 FDA 신약 항암제가 출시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요건이 있는데 바로 트럼프 쪽에 러브콜을 받고 미국 쪽에 일부 상장을 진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HLB가 미국 진출 이후에 나스닥 상장까지 하면 미국 정부로부터 최고의 수혜를 받겠죠. 그러면 단기적으로 최소 3배에서 4배 정도는 폭등할 수 있는 상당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준다는 거고요. 미국 생물보안법이 통과가 되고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큰 수혜를 받을 겁니다. 그래서 HLB가 미국에 상장하게 된다면 미국 정부에서 끊임없이 지원을 하게 되면서 신약항암제 판매와 함께 여러 가지 정책적 지원에 의해서 주가가 3배에서 4배까지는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제가 봤을 땐 대한민국에 남아있다고 해서 대한민국 정부가 지원을 해줄 것도 아니고 기업은 그냥 돈을 벌면 되는 거니까 국적이 어디든 뭐가 상관이 있겠습니까? 요즘 같은 글로벌 시대에 대한민국에 묶여있을 필요 없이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주가를 끌어올 수 있다면 미국에 상장한 것도 상당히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HLB가 미국 나스닥 상장에 진출하게 된다면 주가는 당연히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고 대한민국보다 지원금이 더 많고 지원책이 더 많기 때문에 하루빨리 나스닥 상장하는 것이 HLB 주가가 20만 원을 뚫고 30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HLB처럼 기술력이 있는 기업은 반드시 미국에 상장을 해야 됩니다. 이미 경쟁사 중에 유한양행, 녹십자, 셀트리온은 모두 미국 상장을 진행했고 최고의 수혜를 받을 수 있다면 무조건 상장 의제가 통과될 수 있도록 많은 주주분들이 동의해 주시고 참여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HLB 상장 차원에 힘을 좀 실어 주신다면 좀 더 빠르게 미국에 상장시키고 주가를 폭등시킬 수 있으니까 10,000분 정도가 참여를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9,800명 정도가 동의해 주셔서 200명 정도만 더 힘을 실어주시면 되니까 빨리 동의하고 10,000분 달성해서 우리 주주의 힘으로 HLB 주총 통과시켜서 미국에 상장시키고 주가 폭등 일으켜 보자라는 겁니다. 참여 방법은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8295-0187로 동의라고 한 번만 남겨주시면 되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반드시 HLB를 미국에 상장시킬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거니까 빠르게 문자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너무나 감사한 마음에 제가 조금 특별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종목을 말씀드릴 건데 해당 종목 관련해서 지금 기사까지 나와주고 있죠. 기사를 좀 더 보시면 삼성과 LG그룹, 현대차 이 세 개의 회사가 이제 3조 정도를 공동으로 투자해서 현재 인수합병하려고 하고 있는 기업이 있다는 겁니다.
삼성과 LG전자 그리고 현대차그룹도 순차적으로 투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거대 글로벌 기업들의 투자가 공시가 나오게 된다면 폭등은 말할 것도 없겠죠. 대략적으로 현재 시가총액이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중소형 기업인데 이번에 3조 정도의 자금이 들어오게 된다면 주가는 못해도 최소 3배에서 4배 정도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삼성과 LG그룹의 3조 규모의 투자가 확정됐고 지금 시점에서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섹터가 뭐냐라고 물어봤을 땐 누가 봐도 이제 AI라든지 반도체 섹터에서 큰 상승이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삼성과 LG 투자가 확정된 만큼 조만간에 공시가 터지면 당연히 폭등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저 포함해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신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이유는 너무나도 명확하죠. 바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인데요. 그럼 다른 거 볼 게 아니라 수익 볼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물린 종목 전전긍긍 하느라 앞을 못 본다는 겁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그러면 뭐만 남겠습니까? 뒤돌아보면 후회만 남으실 겁니다. 근데 저 주찬양과 함께 하신다면 지금부터가 중요한 거고 백전백승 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우리 한 종목에 매달리지 말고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시자고요. 종목이 수백 수천 개가 있는데 빠르게 먹고 나올 종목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운영하는 방에서 4,500명 정도가 실제로 저와 같이 투자하고 있는데 제 방에 입장에 계신 분도 계실 거고 아직 입장이 안 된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시잖아요. 저 단 1원도 안 받습니다. 평생 저와 함께 무상으로 수익 보시면 되는 거니까 내일부터 저랑 같이 진입하게 될 요 종목 이거 같이 매집하실 분들 빠르게 주찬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아니죠? 문자 보내는데 5초도 안 걸립니다. 이 5초에 여러분들 계좌 사이즈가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 빠르게 문자 주시기 바라고 문자 오는 대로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다 보니까 다소 시간이 걸릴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빠짐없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내일부터 기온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제가 1원 한 장 안 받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눌러주실 수 있으시죠? 그럼 저는 더 좋은 종목으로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